자, 120의 문제로 게임이 튕겨버리면서 불상사가 일어나서, 자, 교전 한번 못 보고 일단 아쉽게 이제 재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120이 1경기 내가 졌다 인정하고, 자, 2경기로 바로 자, 넘어갑니다. 자, 이 두 번째 경기 맵은 자, 컨시드. 자, 노란색 언데드가 120, 파란색 오크 린입니다. 개인적으로 1경기 너무 아쉬운 게 그 불마 아이템 그렇게 잘 떴는데 그 불마 썰어제낀 걸 못 보고 끝난 거는 너무 아쉽습니다. 저도 그 불마의 그 화력을 한번 보고 싶었는데 오랜만에. 일단 이번에도 뭐 데스나이트 9빌드 준비해주고 있는 저 120이고, 자, 박전수는 역시나 블레이드 마스터. 근데 뭐 제가 말을 뭐 불마 개쌀 수 있었다 말했지 또 몰라요. 120이 컨이 워낙 좋고 교전이 워낙 좋기 때문에 불마가 공템은 많았는데 무프를 안 들고 있었거든요. 무프를 치트만 들고 있었는데 또 이제 120이나 해피가 잘하는 게 영웅kill 진짜 기깔나게 하거든요. 특히 불마 같은 거. 그래서 불마가 아무리 템 좋아도 불마 먼저 빨피 만든 다음에 교전 이탈시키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결국에 뭐 1경기 결과는 교전은 봤어야지 압니다.
一位玩 家的部位正 遭到攻击。
뭐 제가 장담을 못해요. 1경기 뭐 오크가 압도했다 이런 거를. 불마가 아무리 템 좋아도 결국에 이제 점사에 피 빠지고 교전 이탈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언어전에서. 그러다 보니까 결국 교전하기 전까지는 뭐 1경기는 어떻게 뭐 예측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일단 박전수 첫 상태를 바로 일단 상륙 쪽으로 사냥하는데, 자, 말렸어요. 원래 여기가 이너 파이어 안 걸리고 힐 안 하는 상태로 이제 풀 사냥을 원래 해주는데, 자, 이러면 이거 왕건이만 먹고 빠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一 位 玩家的部位 正遭到攻击。
자, 이너 파이어 걸리고 힐 해주니까, 자, 사냥이 확실히 좀 지연되고 불마피도 많이 까였죠 지금. 네, 저는 16강 탈락했습니다. 자, 120, 이번 판 120 아이템 좋아요. 우월의 반지 어택글로 노빌까지 하나 사주면서 저 리치가 나오자마자 바로 빵긋할 아이템들 들고 있습니다. 데스나이트.
자, 다시 한번 1경기와 같은 타이밍에 일꾼 잡으러 가는데, 자, 이번에는 잡기 좀 힘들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전판보다 네루비안이 좀 더 빨리 완성되거든요, 지금. 자, illusion들을 비비게 하려고, 잡나요, 설마? 와, 결국 잡아냅니다. 또 1경기랑 같은 그림을 만들어냅니다, 박준호 선수가. 자, 확실히 최근에 박준호 선수가 120한테 많이 지다 보니까 좀 연구를 많이 해온 게 너무 느껴지네요, 지금. 자, 120 지금 호흡한지 지금 이제 절반 정도 또 지나다 보니까, 자, 전판보다 더 빨리 잡혔거든요, 일꾼이. 자, 이러면 전판보다 이게 자원 차이가 더 날 수밖에 없어요, 또 그러면은.
一位玩 家的 部队正 遭到攻击。
자, 확실히 이제 박준호 선수가 또 이런 플레이 한번 보여줬기 때문에, 자, 120이나 해피, 나중에 박준호 선수랑 붙을 때 네루비안 타워 이거 진짜 홀업하기 전에 할 수도 있어요. 원래 보통 홀업하기 전에 네루비안 짓는 거는 파시아 상대일 때 그렇게 짓거든요. 원래 불마일 때는 홀업하고 천천히, 그리고 애초에 불마일 때는 네루비안 안 짓는 경우도 많아요. 자, 어쨌든 박준호 또 그걸 한번 노린 건지 네루비안 늦게 짓는 걸 파악한 다음에, 120 임신고! 자, 불마 2렙 됐는데 포탈 없어요! 자, 이거 잡히면, 자, 이러면은 에콜라 잡은 거 완벽하게 만회했죠, 120이. 아, 역시 120은 120입니다. 자, 이번 판 포탈 안 판 줄 알았는데 포탈 팔았었네요. 자, 근데 이것도 1렙 불마가 아니라 2렙 불마 잡힌 거기 때문에 이건 박준호 선수한테도 타격이 커요. 자, 결국 박준호 선수는 400원 주고 샀어요, 2렙짜리 불마를. 이러면은 3tier가 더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홀 완성되고 쉐언까지 어떻게 뽑더라도 3tier가 이러면 너무 늦어져요.
一 位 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박준호 선수도 원래 이런 그림 되면 이제 분리할 때 over creeping 하거든요. 자, over creeping 다시 쪽 하러 갑니다. 자, 120 지금 한 500원가량 자원 손해본 거를, 아, 이 불마 한번 잡은 걸로 완벽하게 만회해버리고 오히려 더 좋은 그림을 만들어냈습니다. 불마를 사기 유도했기 때문에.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120도, 자, 그냥 일단 오크도 광사냥 가져갔는데 언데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사냥 가져가주면서, 자, 데스나이트 레벨 더 앞서가고요. 자, 아이템 에너지 펜던트. 자, 이거는 일단 뭐 셰언 주면 좋긴 한데 결국에 셰언도 3렙 찍어야지 의미 있는 아이템이 됩니다. 저 에펜도. 자, 그래서 일단 오크 쪽 아이템 다 빼먹고, 자, 오크 쪽 사냥터 그냥 다 가져가 버리네요.
一位 玩 家的部 队正 遭到攻击。
이거 셰언 나왔을 때 셰언 사냥할 때를 없게 만들어 버리네요. 자, 결국 일단 박준호 선수가 독타, 샘사냥인가요 이거? 자, 독타 찍었다는 소리 샘사냥인데, 자, 근데 일단 쉐언이 드레이크는 샘 밖으로 끌고 나와야 되거든요. 이거, 야, 이거 사냥 되나요? 1렙 독타로? 자, 1렙 독타 6개 박히면은 될 것 같긴 한데, 아, 일단 섀도우 헌터를 일단 끌어내네요. 예. 그쵸, 이게 아무리 독타 6개 박히더라도 1렙 독타는 진짜 약하거든요. 샘 밖으로 끌어낸 다음에 잡아야 돼요.
자, 그쵸. 이런 지금 사냥이 걸리면 진짜 큰일 나는 거거든요. 근데 애초에 불마 한번 잡혔을 때 이건 엄청 불리해졌다. 그러니까 과감한 도박수를 던지는 겁니다, 박주원 선수도. 자, 네, 와이어 데사이트 와이어 타이밍 너무 좋게 봅니다 지금. 자, 일단 해골. 자, 정찰 성공했고. 자, 독타 3개가 빨리 잡아야 되는데 데사이트 오거든요. 자, 콜 타이밍이 나오나요, 안 나오나요? 자, 불마로 일단 데사이트 오는 거 확인해주는데 콜 타이밍이, 아, 나왔어요. 아이템 디보셔너라 아쉬운 아이템. 자, 그러면서 리치 나오면서 사냥 쭉쭉 이어가주는 120. 자, 스틸도 못하게 노바로 마무리. 자, 전판에는 그래도 불마 아이템이 빵빵인데, 자, 이번 판 노빌 하나밖에 없습니다.
一 位玩家的部队 正 遭 到攻击。
자, 그리고 자, 가운데 쪽 빼먹게 하려고 가는데 그것도 해골로 발견한 120입니다. 자, 이 두 번째 경기는 완벽하게 120 페이스로 지금 흘러가고 있어요, 지금. 자, 독타로 결국 일단 빼먹게 하겠는데 문제는 0렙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노바 하나 있거든요? 자, 이거 또 노바스 각이에요, 이거. 노바! 오! 자, 다행히 또 스틸 안 됐어요. 야, 방금 마지막에 저 priest가 힐해주면서 딱 검은 피로 일단 스틸 안 됐어요. 이거 운이 좋긴 했지만 그래도 3렙이 안 되면 의미가 없어요, 이게. 2렙 찍었다는 거에 만족해야 되는데 120은 이제 벌써 코업 들었고 이제 여기서 이제 프렌즈 굴 대고 딱 서드 다래 사가지고 들어갈 거거든요.
一 位 玩家的部 队正 遭到
이거를 막을 수 있느냐? 자, 힘들어 보입니다. 자, 일단 타워 두 개 부랴부랴 짓고 있는 박주원 선수긴 한데 시멘트업도 안 돼 있고, 자, 그래도 일단 병력이 앞에 저렇게 대놓고 있으면 언데드도 들어가기 힘들어요. 근데 주도권 자체가 지금 언데드한테 있기 때문에 120 여기서 대치하면서 다시 멀티 먹어도 돼요, 그냥. 자, 일단 치튼, 이거 프렌즈 구울이라서 이거 못 나올 수도 있어요.
一位 玩 家的部队正 遭到 攻击。
이거 빨리 수리 붙어야 됩니다. 자, 시멘트 대신에 바리게이트 먼저 하네요. 시멘트 돼 있네요. 아, 미안합니다. 저 지금 정신 못 차리는데 일단 시멘트 up 해놓고, 자, 바리게이트도 눌러준, 자, 박주원 선수. 자, 이제 나무가 없기 때문에, 자, 지금 버서커 업그레이드 지금 못 해놨을 거거든요. 자, 120도, 자, 지금 대놓고 여기서 더 들어가기는 무리하다 싶으니까, 자, 아직 남은 상태 있기 때문에, 자, 남은 상태로 본인이 가져오고, 이쪽도 아까 전에 오크가 언데드가 먹었거든요. 11시도 왕건이를. 자, 120은 주도권 잡은 상태에서 계속해서 좋은 상태를 더 이어나가지고 있습니다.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120. 자, 안 들어가고 그냥 사냥터 다 가져가 버리네요. 0렙으로 압도하겠다. 자, 그런 생각이고. 자, 오크가 샘이라도 먹을 수 있으면 좋은데, 자, 샘 먹을 각이 전혀 안 나올 것 같죠? 자, 그래도 블레이드 마스터가 스틸 2개 했어요. 자, 불마도 불마인데 일단 쉐언 3레벨이 중요한데, 자, 쉐언 3레벨 코스가 결국엔 저 샘 지역을 잡아줘야 되는데, 자, 샘 지역 잡기가 쉽지 않아 보이죠?
一位玩家的部队 正遭到攻击。
자, 샘을 언데드가 자, 사냥 시작합니다. 자, 120 crypt 2개 올려주면서, 자, 굴 공업까지. 자, 박정수, 자, 지금 후위 공격 가려고 하는데, 자, 일단 후위 공격 위치는 좋아 보이거든요? 딱 지금 몹이랑 쌈 싸먹기인데, 일단 사일러스 묶기 전에 일단 윈드워크 잘 썼어요. 자, 그리고 민첩체까지, 자, 블레이드 마스터가 먹어주고, 자, 리치 무적 포션 빨리 빠졌고. 아, 근데 오크도 더 들어가기 부담스럽죠, 지금. 자, 아이템이라도 불마가 한번 스틸하겠다는데, 자, 코바로 120이 깔끔하게 먹어주고, 아이템도 디보션오라. 자, 이러면은 공방 1, 2업이 되죠. 120, 9리. 자, 이게 0렙 차이가 막상 다크렌즈 써도 1렙 차이거든요. 자, 근데 리치도 3렙 거의 다 돼가고, 아직 120은 자기 쪽 영소 사냥터가 남아있습니다. 이게 결국에 이게 사냥터 먹는 게 120이 지금 다 먹다 보니까 아이템도 아이템이고 0렙도 0렙이고, 자, 오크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一位玩家的部队正 遭到攻击。
지금 진짜 리치 3레벨. 자, 불마 이거 스틸 잘못하면은 마나 없어요. 이거 죽는 거예요. 아이템만 스틸 가야 돼요. 자, 아이템 스틸 실패. 대엘프 2개입니다. 영웅kill도 안 나오고. 자, 이번 경기는, 자, 이거는 언데드가 너무 압살할 수 있는 그림이에요, 지금. 칩튼도 1레벨, 시온도 3레벨 안 돼있고, 반대로 잠깐만, 불마! 오, 윈드워크. 자, 이거 싸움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자, 120 그리고 50을 깼어요, 120은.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그러면서 중멀까지 던지네요, 120. 자, 저기 굴 하나 농땡이 피우고 있네. 두 개나 농땡이 피우고 있어요, 120. 자, 하나 발견했고, 자, 두 개 다 발견했어요, 120. 자, 근데 그래도 120이, 지금 가스역까지 돼 있고, 타워까지 두 개가 있다 보니까, 들어가는 건 부담스러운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멀 먹는 판단이 베스트 판단이죠.
자, 일단 타워 최대한 사거리 벗어나는 곳에 상점은 구울로 깨주고, 자, barrack은 자, 리치랑 다글러를 깨주는데, 자, 이러면서 자, 이 불마가 이렇게 멀티 캔슬 해주는 플레이 좋습니다. 당연히 언데드 이렇게 압박하면서 멀티 먹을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일단 불마로 일단 멀티 제압은 해주는데, 자, 불마 없는 거 빠지고 그냥 들어가서 일꾼 대놓고 조집니다. 자, 홀드 시켜놨어요. 일단 구울 하나 잡히고, 아, <laughs> 그냥 안쪽으로 들어와 버렸어요. 자, 이건 너무 좀 그거 아닌가요? 120도? 자, 포탈이 있기 때문에 그냥 한번 들어온 것 같은데, 이거 지금 120도 이게 진영이 지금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긴 해요, 이게. 자, 나오면서 지금 타워 맞고 burrow 맞고, 잠시만요. 저기서 120. 자, 괜히 금강 쪽으로 들어왔다가 지금 진영 깨져가지고, 자, 뒤 타워한테 많이 맞고 있어요, 지금. 자, 리치 은근슬쩍 많이 맞고 있거든요. 자, 리치, 리치, 리치. 자, 리치, 리치. 오, 고. 자, 그래도 리치 대엘프 있어요. 아, 결국에 아이템 대엘프도 있고 히콜도 받고 하다 보니까 그냥 진영도 안 좋았는데 우직하게 뚫고 나옵니다. 자, 다시 밖으로 빠져나와서 진영 잡고 싸우고, 자, 슈현 3렙 됐는데, 슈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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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일런스! 무적 포션 넘겨주고. 자, 일단 한번 돌려보내나요? 자, 아직까지 여전히 구울 많습니다. 투크립 구울이기 때문에 구울 금방 금방 이제 보충되고요. 자, 리치 코일. 자, chieftain. 아, chieftain 이거 딱 잡혔네요. 오, 리치 코일이. 오, 오, 리치. 자, 또 코일. 아, 근데 마지막 코일이에요. 근데 대포 하나 더 있지 않나요? 자, 다크레이 대포 들고 있거든요? 아, 자, 결국에 리치 또 못 갔어요. 자, 그래도 일단 막아냅니다. 자, 레이더, 인세 걸고 일단 잡힙니다. 자, 뒷심이, 자, 그래도, 자, 언데드가 좋네요. 자, 상점이 깨졌기 때문에, 자, 지금 상점을 다시 지금 못 지어놨죠, 지금. 자, altar도 깨져가지고, 자, chieftain도 못 뽑아주고 있고, 아, 위에 지어놨나요? Clarity potion 마셨네요. 자, 네, 확실히 저기 타워 끼고, burrow에도 지금 peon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지금 타워 한 3, 4개 되거든요? 자, 확실히 3, 4개 끼고 싸우는 거는 힘듭니다, 120도. 일단 뚫지는 못했지만, 자, 일단 박준호 또 끝나진 않았어요. 자, 근데 120도 이러면서 멀티를 다시 시도를 했어야 되는데, 멀티 시도 못했고, 자, 그래도 일단 여전히 120은 계속 유리하긴 합니다. 자, 데스나이트 마지막 영혼까지 한번 다시 노려보는데, 자, 퍼지 터지면서 프로스트 타워가 제거돼야 되는데, 아, 제거가 안 돼요. 오, 자, 레이더 힐링 웨이브 살려봤지만 일단 레이더 잡히고, 자, 다크레인저 노려보지만 다크레인저 대포 있어요. 오, 자, 블레이드 봤어. 힐링 웨이브.
야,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저 타워가 지금 딜을 얼마나 했을까 너무 궁금합니다. 지금 언데드가 이 러쉬 오면서부터 저 타워는 쉬질 않았거든요. 지금 불마가 딜한 게 만이고 막 수현이 딜한 게 지금 2900이라 뜨는데 제가 봤을 때 타워가 불마보다 딜을 더 많이 한 느낌이에요 지금. 총 딜 합쳤을 때. 자, 근데 그래도 일단 버티고 버티면서 자, 박준수가 일단 인구수 똑같이 맞춰냈어요. 어쨌든 이러면서 일단 박준수 계속해서 일단 120이 멀티를 할 것 같으니까 불마는 좀 이제 여유로운 타이밍 때 또 정찰 같은 거 보내주고 있고, 자, 박준수 지금 확실히 이기기 위해서 지금 해야 될 플레이, 최선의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자, 옵시 펀치 쳐주고, 자, 사일런스만 없기 때문에 일단 불마 살려갔습니다. 오, 잠깐만! 오, 리치! 네, 리치 무조건 있어요. 아, 그래도 박준수가 0kill 각을 정말 잘 보네요. 잠깐만요! 포탈! 자, 결국 일단 이걸 돌려보냅니다. 자, 인구수도 역전했어요. 자, 이거 잠깐만요. 이거 아직까지 언데드가 그래도 0렙이 더 높아가지고 아직까지 언데드가 좀 더 괜찮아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아까 전만 해도 한 9대1, 8대2였다면은 지금 한 6대4, 6대4 정도? 그러니까 120도 아까 너무 유리하다 보니까 12, 아까 박준수 불마가 5시 멀티 쪽 깨고 있을 때 그때 금강쪽으로 쑥 들어가 버렸거든요, 120이. 거기서 이제 나오는 과정에서 거기서부터 좀 교전이 좀 꼬이기 시작했어요, 120도. 자, 거기서부터 교전 계속 이어가주면서 박준수가 확실하게 이제 무너지지를 않아가지고 결국에 버티고 버티면서 인구수 따라왔고 0렙도 아직 밀리긴 하지만 많이 따라왔어요 지금.
一位 玩 家的部队正遭到 攻击。
자, 옵시 또 펀치 터주면서 일단 옵시 먼저 때려주고, 자, 사일런스 타이밍 좋게 들어갔어요 지금. 자, 근데 확실히 오크가 본진에 타워 끼고 싸웠을 때는 싸움이 잘 됐지만, 자, 타워 없는 곳에서는 지금 이 구울에 파고들기에, 자, 오크 진영 잡기 힘들어요 지금. 자, 블레이드 마스터 뒤에서 일단 옵시만 먼저 까주고 있고요. 자, 여기서 ladder. 자, 또 하나 잡히고. 자, 확실히 지금 필드 싸움은 쉽지 않아요. 치튼 3렙 정도 되고 슈현이랑 치튼 마나 빵빵하면은 필드 싸움도 지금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자, 지금 마나 관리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자, 필드 싸움, 자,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120도 지금 마나가 부족하긴 한데 확실히 화력적인 면에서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120이. 또 오다가 저 옵시 놓쳤다. 자, 구울도 구울인데 옵시 끊어줘야 돼요 지금 박준수는.
一位 玩家的部 队正遭到攻击。
지금 120 본대 병력 쪽에 있는 옵시 하나도 없거든요. 이 생명줄이에요 옵시가. 퍼지! 퍼지!
자, 구울 비비기. 자, 레이더 ensnare로. 자, 일단 옵시를 정말 잘 꺼내주고 있는 박주원 선수입니다. 아, 그때 저기 옵시 하나 있었네요. 몰랐는데. 자, 다시 한번 쑥 파고들어서. 자, 네, 그 리치! 자, 콜마는 이 없어요. Ensnare! War Stomp! M신공! 퍼지로! 자, 리치 풀릴 거 같아, mana potion. 자, 잡힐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이거, 리치 전사! 자, 이 역전 나옵니까? 이거 독타 2레벨이에요. 자, 데스나이트 5레벨. 자, 리치 죽으면은 이게, 그래도 구울들이 버서커 같은 거 잘 잡긴 하는데, 이제 영웅kill 싸움에서 확 밀리거든요?
一位玩家的部队。
자, 박준수가 노비를 아까 전에 현재 하나 두 개 더 했던 것 같은데, 다크렌저도 크리, 오, 코일! 자, 리치도! 자, 지금 박준수 기세가 좋아요. 지금 블루 5레벨. 자, 역전하는 그림인데요. 자, 리치! 리치 전사. GG. 자, 이거를 박준수가 역전을 하면서 2대0으로 승자조 진출합니다.